안녕하세요. 좋은집 이화티비 인사드립니다. 눈 시리도록 파란 하늘입니다. 오늘은 포천시 소흘읍 무봉리에 위치한 중형 공장 임대 매물입니다. 포천은 서울에서 한 시간 이내 근거리 도시로 제이 외곽 순환고속도로 고모 아이씨와는 약 이 점 오 킬로미터이며 오 분 거리 소흘 아이씨와는 사 점 오 킬로미터, 약 십 분 거리이기에 교통 환경이 매우 우수한 공장 창고 임대 매물입니다. 포천 송우리 시내 및 의정부와도 인접된 곳으로 교통 환경이 유리한 환경입니다. 계획관리 지역이며 지목은 공장용지, 건축물의 용도는 공장입니다. 현재 공실로 빠른 입주가 가능합니다. 대지의 면적은 이천칠백사십구 제곱미터 약 팔백삼십삼 평이며 임대 건물 면적은 사무동과 공장동 두 동으로 있으며 넓은 사십이 평 사무실은 독립적으로 건축되어 다양한 레이아웃 및 쾌적한 근무 환경을 제공할 수 있습니다. 본 매물의 임대 가격은 보증금 칠천백만 원, 임대료는 칠백십만 원입니다. 평당 임대료는 약 이만 오천 원으로 주변 시세 대비 저렴합니다. 이천이십일 년도 구월에 사용 승인된 건물로 신축급 건물입니다. 공장 건물은 팔백 미터, 약 이백사십이 평입니다. 공장 건물의 크기는 내측 기준하여 폭이 이십 미터, 길이 사십 미터, 높이는 처마 기준하여 팔 미터로 층고가 매우 높은 공장입니다. 공장 내부에는 오 톤 호이스트가 설치되어 있어 제조 공장 도로로 적합합니다. 공장 내 내부 칸막이도 설치되어 있어 여러모로 활용성이 좋을 듯합니다. 상수도 인입 및 오폐수 직관입니다. 전기는 이십 킬로와트 인입되어 있습니다. 마당이 넓어 물건 상하차 및 다용도 활용이 가능합니다. 좋은집 이화티비는 전원주택 공장 창고 토지 전문 부동산입니다. 항상 가치 있는 정보를 제공해드리기에 노력하고 있습니다. 또한 여성 공인중개사로서의 섬세함과 꼼꼼함으로 처음부터 끝까지 성실하고 완벽하게 중개해드립니다. 본 물건에 대한 자세한 세부사항은 전화 부탁드리겠습니다. 영상 시청 감사드립니다.